Deploying drone.
다 동굴로, 다 동굴로 집합. 세 명. 오케이, 골식스 이겼다 이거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동굴 곤식스 빵 하고 들어가는 거다. 동굴.
Setting up my replicator.
재민이, 재민이 하지마. 재민이 하지마. 그냥 빨리 와. 야, 나와야 돼, 야, 나. 재민이, 아이, 곤식스, 곤식스. 빵 하면 오른쪽으로 존나 뛰는 거다. 오케이. 저기, 아, 독, 아이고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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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, 올라. 아이고, 그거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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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로 할까? 불로. 어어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뛰어. 오른쪽으로 뛰어야 돼. 콘식스, 콘식스. 콘식스. 아이고, 씨. 아니야, 이거 그거야. 잼머 있어. <laughs> 어야, 캠 보고 있다, 나. 아, 하다, 하다, 하다. 잠깐 다운, 잠깐 다운.
Watch out!
아, 3대1, 3대1.
Bomb has been located.
Last 하나. 뭐 이거, 뭐 이거, 뭐 이거. 막, last. 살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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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.
Down to one friendly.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맨날 벽처럼 뚫는 거 내가 해머를 까고 다 같이 들어가는 거다. 자. 두 명 낙오자 발생, 두 명 낙오자 발생, 낙오자 발생. 아이고, 아니 거기서 난 뛰어도 되는데 <laughs> 저기서부터 가라고 했다. 씨, 봉타 왜 이렇게 바보 같냐?
얘네 벌써 눈치챘을 것 같은데. 나 cam 한 번만 볼게 여기서. 아, 좆됐다. 미라 박혀있다. <laughs> 좆됐다. 하나 현금 쪽에서 <laughs> 보고 있는데? 우리 어떡함? <laughs> 이거 <laughs> 우리 어떡해? 프로스트 더 있는 거 아니야? 아, 더 없어, 더 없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<laughs> 이거 좆됐다. 아, 에이 모르겠다.
Cover the defuser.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.